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 나무를 찾아왔습니다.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던 흔적인데요. 이 나무가 바로 누리장나무입니다. 이 누리장나무는 고혈압과 중풍에 탁월한 약초입니다. 나무 전체, 특히 잎에서 누린향이 나기 때문에 누리장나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이 향을 처음 맡는 사람은 대개 거부감이 듭니다. 그러나 향을 맡을수록 구수한 향으로 느껴집니다. 약성이 탁월한 약목입니다. 봄에 커다란 잎은 나물로 아주 좋은데요. 살짝 데친 후 쌈이나 무침, 묵나물, 장아찌 등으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가 오동나무하고는 관련이 없지만 오동나무 잎을 닮아서 약재명이 치오동입니다. 냄새나는 오동나무란 뜻입니다. 약재로서 이 누리장나무는 맛은 맵고 달고 쓰며 서늘한 성질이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나무 전 부위를 약재로 쓰는데 잎과 가지를 치오동, 뿌리를 치오동근, 꽃을 치오동화, 열매를 치오동과라고 합니다. 네, 겨울에 약재로 쓸 수 있는 가지와 뿌리입니다. 이 가지를 치오동이라 하고요. 이 뿌리를 치오동근이라고 합니다. 이 누리장나무는 말씀드린 대로 혈압 강화 작용이 뚜렷합니다. 부작용 없는 천연 고혈압 치료약입니다. 네, 실제 임상에서도 고혈압 환자에게 지속적인 혈압 강화 작용이 확인이 되었고요. 만성기관지염과 학질에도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고혈압 등 혈관질환과 함께 풍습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어서 사지마비, 반신불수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누리장나무는 또한 각종암의 항암작용이 있고요. 면역력이 좋아지며 류머티즘에 의한 사지마비, 관절염의 효과가 있고 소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몸에 활력이 돌게 됩니다. 말라리아, 이질, 편두통, 식체에 의한 복부 통증, 습진과 피부소양증, 부스럼 등을 치료합니다. 소아의 정신 불안정에도 일정한 효과가 있고요. 고환이나 음낭이 커지면서 아랫배가 당기고 아픈 증상을 치료합니다. 이 누리장나무는 또한 여러건의 특허를받은 약초입니다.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 예방치료 조성물, 항산화 및 항염증 약학 조성물, 항균 조성물에 대한 특허를 받은 약재입니다. 네, 약재 이용 방법은 각종 질환에 어린 가지와 잎, 이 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삼십 내지 오십 그램을 달여 복용합니다. 말린 꽃과 열매도 하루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 복용합니다. 습진 등 피부질환에는 약재 달인물을 발라줍니다. 네, 오늘 고혈압과 중풍에 탁월한 약재 누리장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